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일월 십일일 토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천백삼십팔 일째입니다. 힘차게 모여쳐 포기 전에, 네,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 일월에 읽을 책, 우리 함께 읽을 책 여러분들께 발표합니다. 스캇 피츠제럴드의 위대한 개츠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위대한 개츠비 읽고 제가 일월의 마지막 날, 어, 추석 연휴 중에 일월 삼십일일 밤에, 에, 마지막 날 밤에, 에, 유튜브 라이브로 여러분들과 함께 이 또 위대한 개츠비, 어, 뭐 추석 연휴 때, 아니 설 연휴 때 쫙 읽어보셔도 되고 미리 읽어보셔도 되고, 네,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일월의 책 위대한 개츠비의 유명한 첫 번째 앞부분에 나오는 문장을 여러분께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지금보다 더 어리고 상처받기 쉬웠던 시절에 아버지가 충고를 해주신 적이 있는데 나는 그때 이래로 그 말씀을 마음속에 되새겨 왔다. 아버지는 내게 말씀하셨다. 누군가를 비판하고 싶어질 때면 네가 지닌 이점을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누리고 있지는 못하다는 걸 꼭 기억하려무나. 네, 아버지의 말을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누군가를 비판하고 싶어질 때면 네가, 가, 네가 지닌 이점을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누리고 있지는 못하다는 걸 꼭 기억하려무나. 네. 이 남을 비판하는 이거에 대해서 이 카네기는 인간관계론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람들을 비난, 비난하는 대신 이해하려고 노력해보자. 왜 그 사람들이 그런 일을 했는지 이해하려고 애써보자. 비판보다는 훨씬 더 도움이 되고 재미있을 것이다. 그러다 보면 공감, 관용, 친절도 몸에 배게 된다. 모든 것을 알게 되면 모든 것을 용서하게 된다. 이러면서 영국의 대문호 세뮤얼 존슨은 다음과 같이 말한 적이 있다. 하나님도 심판의 날이 오기 전까지는 인간을 심판하지 않으시, 않, 않으시겠다고 하셨다. 네, 하나님도 심판하지 않으시겠다고. 그런데 당신은 내가 감히, 당신과 내가 감히 그랬어야 되겠는가? 이러면서 사람을 다루는 기본 방법, 비판하거나 비난하거나 불평하지 말라. Don't criticize, condemn and complain. 비판하거나 비난하거나 불평하지 말라.
이 책 뒷부분에 보면 어, 랄프 왈도 에머슨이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은 어떤 면에서는 나보다 나은 사람들이다. 내가 그들에게서 배울 것이 있다는 점에서 그렇다. 여러분, 우리는 비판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 내가 잘 되기 위해서 여러분, 비판은 일도 도움이 안 됩니다. 어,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어, 배울 것이 있다는 점을 알고, 제가 늘 이, 이 인류의 조건에서 잘 훔쳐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죠. 비판, 비난, 어딘가에 가서 비판, 비난하지 마시고 잘 훔치면 됩니다. 잘 훔치고 어, 그게 또 인간관계의 기본이고, 이렇게 연결되는 이 첫 번째 문장이 나오는 위대한 개츠비, 우리 고독 여러분들 일월에 읽을 책 위대한 개츠비 한번 읽어봅시다. 요것도 영문판으로 어, 영어 공부하기에 에, 좋은 음, 문장들 많고 어, 영어로 읽어줘도 읽어도 어, 어느 잘 이해가 되는 어, 영어 번 영어랑 같이 있는 책이 또 많이 나와 있죠. 그런 책을 읽어보셔도 영어 공부하고 또 책도 읽고 어, 도움이 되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고독이들의 일월의 책 위대한 개츠비, 많은 분들에게 이 방송 못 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좀 널리 널리 알려주시고 일월 말에 요 책 들고 만나기로 합시다. 그리고 오늘 우리 비판, 비판하지 마시고 우리 잘 모든 사람에게서 배울 점이 있고 그걸 내가 그거를 보려고 하면 절대 사람을 비판하지 않습니다. 난 저 사람에게서 무조건 배울 점을 찾아보겠다. 요 시선으로 보면 그 사람을 칭찬하게 되고 배우게 되고 관계가 좋아지고 내가 세상을 보는 눈이 예, 달라지는 거죠. 우리는 다 공자도 어, 절대 내 기준, 내 잣대로 사람을, 사람을 비, 이 내 잣대를 들이대서 사람을 평가하거나 비판하지 말라 그러죠. 다 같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번 위대한 개츠비 읽어봅시다. 일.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사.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육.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 되리라 읽을 수 있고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칠. 영어로 아침 긍정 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했다. 팔. 나는 저녁 일곱 시까지 먹는다. 난 소식한다. 난 건강하다. 구. 이렇게 비판하지 않고 무조건 배우면서 레시피를 만들었더니 내 음식이 케이푸드의 일 위가 됐고 전 세계인들의 맛을 사로잡았다. 십. 이렇게 인간을 사람과의 관계, 그리고 무조건 배울 수 있는, 그리고 사람을 얻을 수 있는 이런 지혜들을 이천이십오 년에 고전이답했다 마땅히 가져야 할 부에 대하여로 출간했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일 위가 됐고, 전 세계인들이 자신이 사람들을 얻을 수 있고 그리고 관대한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 수 있는 그런 지침서가 됐다. 수십만 부가 해외로 수출됐다. 십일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만해동지 구독 여러분, 우리 일월의 첫 번째 책 위대한 개츠비 한번 읽어봅시다. 우리는 일 년에 최소한 열두 권은 함께 읽어봅니다. 우리 책과 함께 이렇게 같이 성장할 수 있는 에너지를 받아라. 남들을 미워하고 비판하고 비난하는 그런 마음을 마음속에서 쫓아낼 수 있는 그런 용기를 가지라. 우린 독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미 관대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 모든 상황, 모든 사람, 모든 장소에서 무조건 배울 게 있다는 그런 믿음을 가져라. 우리 일월에 꾸준하게 또 내 책 십 쪽씩 읽으면서 더해서 위대한 개츠비를 읽을 수 있는 그런 긍정적인, 그리고 도전적인, 그리고 꾸준한 힘의 에너지를 받아라. 우리 비난하지 말고 내일도 칭찬하고 배우고 훔치고 만나요. 여러분은 위대한 고독이.